오, 교육재단의 이름 같이 한번 지어볼까요?
아, 같이 한번.
아,
아, 그 요즘 유행하는 거 있잖아요.
어떤 건가요?
해피 해피 재단 어떠세요?
어, 괜찮은데요?
자, 임정빈님. 이렇게 지원서가 간단하지? 음, 어, 들어오세요. 어우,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음료수를 또 들고 오셨는데 뭐 마시던 지원서?
아, 네, 이거 커피 아메리카노인데요. 제가 카페인 중독자여서.
아메리카노. 아, 카페인 중독이라서.
네.
저는 일단 모두의 교실 원장 권 선생이고요. <laughs> 어떻게 면접 붙으실 자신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떨어져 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근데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또 많은 걸 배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면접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아, 네네.
어, 이 아주 간결한 스타일의 지원서가 좀 기억에 강하게 남았는데 누락된 이야기들을 좀 제가 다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알겠습니다.
어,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이제 구십칠 년생, 바뀐 나이로 스물여섯 살이고 임정빈이라고 합니다. 네, 요 정도?
어, 끝인가요?
네, 요 정도로.
아, 요 정도.
네.
음, 그럼 정빈님은 장래희망이 무엇인가요?
아, 저는 막 딱 어떤 직업이 있는 건 아니고 다음 세대에게 좀 더 나은 사회를 선물하고자 하는 꿈이 있습니다.
더 나은 사회를 주겠다. 그럼 이런 꿈을 좀 가지게 된 데에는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어, 어렸을 때 이제 제가 프랑스에 살 때, 어, 한 선생님께서, 어, 행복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모든 인간은 결국에 행복을 추구하게 돼 있다. 근데 사람마다 그 행복을 느끼는 뭐 상황이나 상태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내가 언제 행복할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좀 저로 인해서 제가 속한 단체나 뭐 사회, 조직 이런 게 좀 발전이 된다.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좀 행복하게 보인다, 행복해졌다 하면은 보람을 많이 느끼고 행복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네, 이런 꿈을 쫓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 더 나은 사회라는 것이 무엇이냐 라고 여쭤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는 사회, 그런 사회를 좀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럼 이 행복이라는 게 좀 키워드가 될 수 있겠네요.
아, 네, 그렇죠.
정빈님은 스스로 좀 행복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네, 저는 스스로 되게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물론 어떤 환경적인 것도 있지만 저 되게 좋은 환경에서 항상 자라왔기 때문에 그거 외에도 뭔가 제가 어떻게 해야지 행복, 행복할 수 있는지 스스로를 좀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런 행복에 좀 도달하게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음, 일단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하고 많은 일들을 좀 도전을 해봤던 것 같고, 다양한 분야에도 관심을 가져, 가져봤다 보니까 경험론적으로 이제 습득을 하게 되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행복하구나, 이렇게 행복하구나.
처음부터 알지 못하니까 좀 시도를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습득이 됐다.
그렇죠, 그렇죠.
되게 멋진 꿈을 가지고 계신데 이런 꿈의 실현을 위해서 구상 중인 목표가 있으신가요?
딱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된다, 뭐 어떤 분야에서 일을 해야 된다, 어떤 위치에 도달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제가 살아가는 과정에서 당연히 항상 성장하고 발전을 하고 싶지만 제가 추구하는 이 가치를 좀 실현을 하면서 이 과정을 밟고 싶고, 하고 싶은 어떤 형태를 좀 콘크리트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 나중에 교육재단을 한번 설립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교육재단. 그럼 그 교육재단의 방향성은 어떻게 되는 거죠?
교육재단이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특정 인재를 기르겠다, 이런 인재를 기르겠다, 아니면은 불우한 학생들을 좀 돕겠다, 특정 지역을 좀 발전시키겠다가 대부분인데, 어, 저는 그렇다기보다는 좀 행복한 사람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습니다. 뭐 다양한 뭐 지역이나 어떤 사회적인 계층, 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지 행복할 수 있는지 그거를 알려줄 수 있는, 그걸 찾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그런 교육재단을 만들고 싶습니다.
어, 약간 행복 전도사, 약간 이런 게 목표인.
아, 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어, 어, 훌륭한데요? 어, 교육재단의 이름을 한번 지어보신다면?
오, 교육재단의 이름 같이 한번 지어볼까요?
아, 같이 한번.
아,
아, 요즘 유행하는 거 있잖아요.
어떤 건가요?
해피 해피 재단 어떠세요?
오, 괜찮은데요?
<laughs> 아, 괜찮다고요?
해피 해피 재단? 어, 괜찮은데?
아, 좀 되게 밝고 좀 명랑하다고.
어.
해피 해피. 이 모두의 교실에 지원하신 것도 어떤 그런 이루고자 하는 꿈의 방향성과 좀 어느 정도 일치가 돼서 지원을 하시게 된 건지 동기가 좀 궁금해서.
어, 어. 근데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모두의 교실도 좀 다양한 의견을 들으면서 진로에 대한 고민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해답을 줄 수 있는 그런 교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약간 행복의 개념에서 어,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보여주고 경험할 수 있게 해주면서 그 방법을 스스로 터득할 수 있는 교육재단을 만들고 싶은 거니까 방향성이 되게 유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모두의 교실의 방향성에 살짝 플러스를 할 수 있다.
그쵸.
그럼 현재 혹시 어떻게 학생이신가요? 아니면 뭐 직업이 따로 있으시거나?
아, 저는 <clears throat> 한 다음 달에 이제 졸업을 하게 되고, 어, 직업은 지금 인턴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회사에서.
아, 아까 물론 말씀해 주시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정빈님이 향후에 나아가고자 하는 희망 분야, 본인의 희망 분야가 따로 있을까요?
웬만하면은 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분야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뭐 그래서 그냥 전반적인 비즈니스 산업일 수도 있고, 뭐 스포츠를 좋아하다 보니까 또 스포츠 쪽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되게, 어, 오픈되어 있습니다.
영향력이 필요하다.
그렇죠. 영향력이 있어야.
행복 전도사가 되기 위한 <laughs> 영향력이 필요하다.
그렇죠. 그렇죠.
아, 지금까지 하셨던 경험 중에 이 행복의 가치가 좀 이렇게 실현됐다, 내가 이뤄냈다, 약간 조금이나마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떠오르는 게 많은데요. 가장 컸던 거는 이제 작년에 저희 학교에서 축제를 기획을 했었는데 거기서 부단장을 했습니다. 총괄 쪽을 했었는데 되게 과정 되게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같이 일하는 친구들은 이제 코로나 이후에 입학을 해가지고 축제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친구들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매뉴얼이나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도 없었고, 같이 일하는 친구들은 머릿속에 축제라는 그 그림이 그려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과정 되게 힘들었고 제한된 자원에서 멋있는 축제를 만들어야 되니까 좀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당일에 이제 행사가 시작을 하고 우리 학우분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 제가 진짜 너무 보람이 느껴지고 저도 행복해지더라고요.
음, 좋습니다. 어, 평소 그러면 어떤 취미 생활을 갖고 계신가요?
어, 저는 일단 축구 보는 걸 되게 좋아하고 그래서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말에 맨날 축구 보러 다니면서 k리그 보러 다니면서 브이로그 같은 느낌의 현장감이 가득 담긴 영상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죠.
아, 여기서 이제 막간 홍보까지.
아, 아 축먹 레코드라는 채널입니다.
아, 어, 아, 축먹 레코드.
네, 구독 한번.
아, 바로 이제 두 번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세 번 눌러주세요.
<laughs> 지금 구독자가 어떻게 되시죠?
저희가 지금 한 사백, 한 삼십?
아, 마이너스 십오 점 드리겠습니다.
어, 왜죠?
아.
왜죠? 구독 한번.
그러면 이 유튜브 시작을 이렇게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 그쵸. 일단은 저는 한국 축구를 정말 사랑을 하는데 K리그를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손흥민이나 황희찬 이런 엄청 유명하고 제일 잘하는 선수들은 다 유럽에 있으니까 K리그를 많이 안 보게 되죠. 하지만 K리그가 잘 돼야 한국 축구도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좀 홍보도 할 겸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고, 저 스스로도 좀 계속 보러 다니는 걸 습관화하고 싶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또 추가적으로 생긴 거는 아, 이 현장감이라는 키워드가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굳이 그 뭐냐 팬분들이 경기장을 찾지 않더라도 이 현장감을 전달을 저희가 해주면서 이 리그에 대한 관심이 점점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한 직관을 와라 라기보다 이 리그에 관심을 가져달라가 어, 메시지가 될 것 같습니다.
K리그의 영향력이 좀 더 커졌으면 좋겠다. 많은 사람들이 K리그를 보면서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의미가 좀 담겨 있나요?
어, 그쵸. 그리고 선수들이나 뭐 구단 관계자분들, 축구 산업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도 어, 좀 이 파이가 커지면은 더 후생이 좋아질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도 이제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어, 그럼 정빈님은 이렇게 좀 힘든 일이 본인에게 닥쳤을 때 어떤 방향으로 해결을 해 나가시는 편인가요?
돌이켜보니까 힘든 일이 정말 많았던 것 같은데요. 저는 그냥 되게 진짜 힘들어지면은 막 내가 어떤 거를 해서 이걸 극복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잘 안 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 순간에는 좀 괴로워하고 좀 슬퍼하고 좀 쉬다 보면은 결국엔 시간이 다 해결을 해주더라고요. 좀 쉬면서 약간 반성할 건 반성하고 뭐 힘들 건 힘들고 하면서 시간이 지나고 자연스럽게 극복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다행히도 저는 좀 회복 탄력성이 좋은 편이라 주기가 그 시간이 되게 짧은 것 같아요. 극복을 하, 하게 되는 시간이.
시간이 약이다.
네, 시간이 약이다.
많은 말씀 해주셨는데 저희가 특별히 정빈님을 뽑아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매력 어필 시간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같이 일을 하게 되잖아요. 저희가 제가 뽑히면은 같이 일을 하려면 단순히 뭐 봉급이 좋아야 된다, 이게 재밌어야 된다도 있지만 이 동기부여가 되게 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죠.
근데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꿈이나 저희 목표 이런 것들이 이 모두의 교실이랑 되게 가는 방향성이 비슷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열심히 일할 동기가 충분하다 어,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부분에서 차별성이 있지 않을까.
신박한 매력 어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동기가 있기 때문에 나는 열심히 할 것이다.
어, 제가 드릴 질문은 여기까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빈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자유롭게 뭐 역으로 물어봐 주셔도 괜찮고.
뭐 일단은 제가 여기 붙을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어, 이 모두의 교실 방향성 너무 좋으니까 꼭 오래오래 유지하셨으면 좋겠고, 어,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은 모두의 교실에서 일하는 게 저의 꿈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서 제 가치를 실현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마지막 깨알 어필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어우, 준비를 많이 해오셨네요.
아, 그럼요.
아, 확실히 좀 적극성이 돋보이는 것 같은 면접자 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요. 어, 면접은 이걸로 종료하면 될 것 같고, 결과에 대해서는 향후에 제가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떨어져도 연락을 주시나요?
아, 떨어지면은 연락이 갑니다.
오, 아,
어, 뭐가 있을까요? 음, 행복, 재단. 거기도 한번 생각해봐. <laughs> 좀 약간 웃긴 거 없나? 행복.
요즘 밈 있잖아.
요즘 밈? 뭐?
아, 해피 해피.
<laughs> 해피, 아, 왜?
아, 해피 해피 괜찮다. 해피 해피.
아, 해피, 해피 재단 어떠세요? 아, 그렇게 해야겠다.
어, 좋아요.
아, 그렇게. 교육재단 이름 쳐보고 있어요. <laughs>